안녕하세요. 찐테크TV입니다. 오늘은 4월 첫째 주 미국 주식 잔고액 및 순매수 결제액을 살펴본 후 4월 첫째 주 ARK ETF 포트폴리오 변동을 살펴보겠습니다. 4월 첫째 주 우리나라 전체 미국 주식 보유 잔고액 순위입니다. 1위 테슬라는 잔고액이 3,700억 가량 증가했고 2위 애플은 1,000억 정도 증가했습니다. SOXL은 지난주 14위에서 9위로 순위가 상승했고요. 11위 ARKK ETF와 12위 보잉은 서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순매수 결제액 순위입니다. 4월 첫째 주 순매수 결제액 순위 1위는 테슬라가 차지했습니다. 2위는 미국 테크기업 10개를 담고 있는 FNGU ETN입니다. 4위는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카누가 올라왔고요. 5위는 백신에 따른 여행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인해 보잉이 차지했습니다. 저번 주에 소개드렸던 혁신기업인 데니머 사이언티픽과 스킬즈가 각각 7위와 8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30일 상장한 아크 인베스트의 우주항공 ETF ARKX가 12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5위에는 전고체 배터리 제조기업인 퀀텀스케이프가 올라왔습니다. 이제 아크 인베스트 액티브 ETF 4월 1주차 동향과 지난 3월 30일 출시된 ARKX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S&P 500의 퍼포먼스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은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미국 테크주를 중심으로 뜨거웠습니다. 애플 2%, 아마존 3.77%, 마이크로소프트 4.31%, 구글 4.79%, 페이스북 7.15% 상승했습니다. 지난 1월에는 미국 테크주 전성시대는 이제 끝났다라는 기사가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난주 성과만 보면 아직 끝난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크가 비중있게 투자하고 있는 테슬라도 오랜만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며 플러스 3.33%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ETF인 SPY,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ETF인 QQQ의 지난주 퍼포먼스는 각각 세전 플러스 1.17%, 플러스 2.71%였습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YTD 세전 수익률은 SPY는 7.5%, QQQ는 3.58%입니다. 지난 3월 30일에 ARK 인베스트의 여덟 번째 ETF인 ARKX가 출시되었습니다. 우주개발, 우주탐사 ETF인데요. 아크에서는 인공지능, 모바일 통신, 3D 프린팅, 로봇 기술 등의 발달로 이제 우주산업이 이륙할 때가 됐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ARKX 포트폴리오가 공개되자 ARKX에 대한 투자자들의 반응은 엇갈렸는데요. 당연히 들어갈 만한 종목도 있는 반면에 의외인 종목도 꽤 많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우주펀드라면 담을 만한 종목들 중에 ARKX에 포함된 대표 종목들은 버진갤럭틱, 록히드마틴, 보잉, 트림블입니다. 이 종목들은 대표 우주 ETF인 UFO에 다 담겨 있고요. 또 다른 우주 ETF인 ROKT에서도 트림블을 제외하고는 다 포트에 담겨 있습니다. 의외의 종목들은 넷플릭스, 징동닷컴, 아마존, 알리바바입니다. 우주탐사 ETF의 동영상 서비스 회사, 이커머스 회사 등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의 또 다른 특징은 이미 다른 ARK ETF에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몇몇 투자자들은 ARKX가 우주특화 ETF가 맞냐고 의아해하고 있고, 특히 넷플릭스류의 종목이 포함된 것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위성 인터넷 산업이 발달하면 인터넷 접속이 안 되는 지역이 없어질 테니까 넷플릭스 구독자가 늘어날 것이다라는 근거로 우주 ETF인 ARKX에 넷플릭스를 포함시킨 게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글쎄요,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아크에서는 우리는 우주 개발의 범위를 넓게 보고 우주항공 산업 발전으로 수혜를 볼 종목까지 투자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편입 종목들을 수긍하는 투자자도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출시 이후 ARKEX에 대한 평은 좀 엇갈리는데요. 아직까지는 실망스럽다는 평가가 좀 더 많습니다. 이러한 평가 속에 세킹 알파에서는 우주는 분명 new frontier이지만 ARKX는 주의하라는 기사를 냈고요. 인기경제 프로그램 매드머니 매드머니의 진행자인 짐 크레이머는 ARKX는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다는 혹평을 했습니다. ARKX의 top 10 내역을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종목은 트림블인데요. 포트 내 8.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트림블은 농업, 건축, 지리, 운송 관련 사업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를 생산하는 기업이라서 이 회사가 ARKX 내 1위라는 것에 다소 의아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크는 트림블의 GPS 매핑 기술에 주목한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트림블은 우주 ETF에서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UFO에서도 원탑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로 많이 담고 있는 종목은 아크의 3D 프린팅 인덱스 ETF입니다. 펀드 내 비중은 6.08%입니다. 이어서 3위부터 10위까지를 보면요. 기존 ARK ETF에서 많이 보셨던 종목들입니다. ARKX는 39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top 10의 비중은 50%를 넘는 수준입니다. 참고로 저궤도 위성을 활용한 우주 인터넷 서비스의 스타링크와 관련해서 테슬라의 ARKX 편입을 전망한 분들이 계신데요. 테슬라는 ARKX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ARK의 플래그십 펀드 ARKK를 보시겠습니다. 캐치샤크에서 발표된 내용을 보면 한 주 동안의 세전 수익률은 플러스 5.6%를 기록했습니다. ARKK 보유 종목이 오랜만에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 테슬라, 인텔리아, 스퀘어, SEA 리미티드, 인바이트 등이 펀드 수익률에 많은 기여했습니다. ARKK ETF top 10 순위를 보겠습니다. 1위부터 5위는 순위 변동이 없었고요. 바이두가 3계단 상승하여 6위로 올라섰습니다. ARKK는 4월 3일 기준 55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top 10의 비중은 48.6%입니다. 다음으로 자율기술 및 로봇공학에 투자하는 ARKQ입니다. 캐치샤크에 실린 내용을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세전 플러스 5.7%를 기록했습니다. ARKQ에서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되고 있는 테슬라의 한 주간 주가 상승이 펀드 수익률에 기여했고요. 이어서 트림블, 테러다인 등도 이번 주 ARKQ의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일조했습니다. ARKQ top 10을 보시겠습니다. 1위, 2위인 테슬라, 트림블은 순위 변동 없이 높은 비중으로 투자되고 있습니다. ARKQ top 10에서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ARKX에 포함된 종목이 꽤 많다는 것입니다. top 10에서 총 7개 종목이 ARKX 포트폴리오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분석해보면 우주 탐사를 위해서는 로봇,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ARKQ와 ARKX가 겹치는 종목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ARKQ의 보유 종목 수는 47개, 탑10의 비중은 48.7%입니다. 이는 지난주와 큰 변화가 없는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차세대 인터넷 ETF인 ARKW입니다. 캐치사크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 세전 기준 플러스 5.6%의 퍼포먼스를 기록했습니다. 펀드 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테슬라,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스퀘어, SEA의 좋은 흐름이 펀드 퍼포먼스를 이끌었습니다. 이어서 ARKW의 톱10 내역을 보겠습니다. 순위 변동은 질로우와 줌이 각각 자리를 바꾼 것 이외에는 지난주와 변동이 없습니다. 테슬라가 여전히 보유 비중 순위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ARKW는 4월 3일 기준 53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탑10의 비중은 45.3%입니다. 다음으로 지노믹 레볼루션 ETF ARKG입니다. 캐치사크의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세전 플러스 5.3%입니다. ARKG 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시스가 한 주 동안 펀드 퍼포먼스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고요. 주목할 만한 부분은 ARKG에서 다소 낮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큰 폭으로 상승해서 더 많은 비중으로 투자되고 있는 종목보다 펀드 퍼포먼스에 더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이어서 ARKG의 탑10 순위를 보겠습니다. 최근 몇 주간 텔라닥, 이그젝트 사이언시스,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시스 그리고 리제네론 파마슈티컬스까지 순위 변동은 없었고요. 트위스트는 3계단 상승해서 5위에 위치했습니다. 6위부터 9위에 위치한 종목들은 이미 꽤 큰 명성을 가지고 있는 제약사들인데요. 적은 수량이긴 하지만 지난주 ARKG에서 매도가 있었습니다. ARKG는 4월 3일 기준 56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탑10의 비중은 44.1%로 이 또한 큰 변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핀테크 혁신기업에 투자하는 ARKF입니다. 한 주간 ARK 이액티브 펀드 중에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캐치사크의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세전 기준으로 플러스 6.3%입니다. 핀테크 기업인 스퀘어, 동남아시아의 아마존인 SEA 리미티드, 암호화폐 관련 인프라를 제공하는 실버게이트 캐피탈, 그리고 페이팔 등 ARKF에 편입된 대다수의 종목들이 지난 한 주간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탑10을 보겠습니다. 실버게이트 캐피탈이 두 계단 상승해서 이제는 ARKEF에서 스퀘어 다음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2위부터 8위까지의 비중이 크지 않은 편이니까요. 순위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이외에 이커머스 기업인 SEA와 쇼피파이가 각각 4계단, 2계단 상승한 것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ARKF는 4월 3일 기준 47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탑10의 비중은 47.1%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ARKX까지 포함한 ARK 액티브 ETF 탑10 종목입니다. 1위는 당연히 테슬라이고요. 이어서 텔라닥, 스퀘어, 로쿠, 질로우, 쇼피파이, 이그젝트 사이언스, 바이두, 스포티파이, 줌입니다. 전체적으로 순위 변동을 크지 않은 가운데 바이두가 6위에서 10위로 떨어졌다가 다시 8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는 지난주에 바이두를 투자하고 있는 모든 ETF에서 바이두를 추가 매수했기 때문인데요. 3월 초 한동안 바이두를 매도했던 것을 감안하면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4월 1주 ARK 액티브 ETF에 신규로 편입된 종목은 트림블과 가민입니다. 트림블은 ARKK의, 가민은 ARKX에 편입시켰습니다. 트림블은 ARK에서 올해 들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앞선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것처럼 ARKS에서도 가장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데요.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찐테크TV였습니다.